어머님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? 뭔가 잘못 말씀하신 것 같은데 뭐라고요?
얘가 정말 나는 그래도 좋은 시어머니인 것 같다고? 너희들 내가 맨날 챙겨주잖아.
뭐, 어머님 잠깐만요. 뇌가 정지될 것 같아요. 어머님이 좋은 시어머니라고요?
귓구녕이 막혔나? 몇 번을 말해야 돼?
어머님 있잖아요. 제가 좀 두날지언정 바보는 아니거든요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보, 잠깐 이리 와봐요.
어?
불안해하는 시어머니, 며느리 연극 시작.
미연아, 힘들지? 좀 더 자거라. 내가 밖에서 애 좀 돌볼게. 이게 바로 좋은 시어머니.
하지만 현실은.
일어났냐? 왜 이렇게 오래 자고 난리야? 빨리 일어나서 밥 차려. 나 춤추러 가야 되니까. 이게 바로 어머님.
아니 뭐?
자, 다음.
어?
미연아, 얼른 먹어라. 방금 만든 따뜻한 밥이야. 애기 옷도 다 빨아놨어. 이 시어머니가 다 해줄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. 이게 바로 좋은 시어머니.
하지만 현실은.
고기가 왜 이렇게 질겨? 먹다가 내 이빨 다 나가겠어. 그리고 내가 몇 번을 말했냐? 요리할 때 기름 좀 적게 넣으라고. 기름이 공짜인 줄 알아? 아이고, 요즘 젊은 것들은 정말 살림할 줄을 몰라. 이게 바로 어머님.
계속되는 연극.
미연아, 사고 싶은 거 없니? 이거 용돈이다. 우리 미연이 옷 좋아하니까 당장 백화점 가렴. 이게 바로 좋은 시어머니.
하지만
아들아, 이번 달 월급 이렇게 많이 받았어? 엄마한테 줘. 엄마가 가지고 있을게. 미연이한테 주면 쟤 또 옷 사는데 다 써버린다. 엄마 말 들어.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. 이게 바로 어머님. 제가 어머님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. 어머님이 좋은 시어머니랑은 거리가 멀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.
흐흐.
그날 밤
야, 너 왜 변기를 닦고 있어? 미연이 시키면 되잖아.
엄마는 미연이 연극 보고도 몰라? 좋은 시어머니라며.
아니 그게 어떻게 하는 건데?
엄마 내가 알려줄게. 변기 좀 닦아봐.
나보고 닦으라고?
그렇게 아들의 교육이 시작되고
자, 엄마. 미연이는 일단 며느리이자 우리 집 손님이야. 손님한테 일 시킬 거야?
안 하지.
손님한테 막말할 거야?
아니 안 하지.
손님이 뭘 먹든 뭐라든 다 간섭할 거야?
그것도 안 해.
아주 좋아. 이 정도면 엄마는 아주 좋은 시어머니야. 며느리에게 기본적인 존중을 해주는 거야. 딸처럼 생각해주고 적당선을 지켜줘. 그런 다음에 더 나아가고 싶으면 며느리 입장을 이해해줘. 엄마도 한때는 며느리였잖아. 엄마도 그때 언제 가장 힘들었고 뭐가 필요했는지 누구보다 잘 알잖아. 도와줄 수 있을 때 좀 도와줘요. 엄마가 겪었던 고생을 며느리는 겪지 않게 하는 게 나는 좋은 시어머니라고 생각해요.
마음이 뭉클해지는 장면이네요. 아들의 생각이 옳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